안녕하세요, 재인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갖고 왔냐면 바로바로 짠! 예쁜 구체관절 인형을 가져왔는데요. 그러면은 뜯으러 고고싱! 자, 갖고 왔습니다. 이제 뜯어보자. 네, 가위는 조심조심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됐다. 오! 정말 예뻐요. 이젠 뒤에도 뜯어볼게요, 한번. 이게 정말 뜯기가 좀 어려워요. 구간 인형은 특히. 잘 안 뜯어지는 것도 문제예요, 이건. 아휴, 이게 조금 땡땡해서 잘 안 뜯어지는 점이 있을 텐데, 얘는 잠깐만요, 친구들. 뜯고 올게요. 자, 이렇게 이제 다 뜯어봤는데요. 너무 예쁘죠, 친구들? 이런 느낌의 친구인데 제가 지은 이름은 유리예요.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머리와 구성품은 요런 액세서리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이런 거. 그 다음에 다 조금은 이런 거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이런 거. 다음은 신발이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 찐부동 신발. 아까 전에는 연한 색깔, 이거는 진한 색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예쁜 가방이 있는데 조금 뭐가 묻어나와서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손톱을 긁어서 닦아주면은 되게 더 깔끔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는 이렇게 좀 딱 이렇게 해주면 거의 다 했어. 이렇게만 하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깨끗한 가방인데 밑으로 열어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열으면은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런 구성품, 안에 있던 구성품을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뭐냐, 이거 돼?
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이 있습니다.
짠! 이런 가방이 있는데 예쁜데 조금 뭐가 묻어나와요, 자꾸. 그럴 때는 이렇게 물티슈로 지우면 금방 지워지더라고요. 짜잔, 너무 예쁘죠? 머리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옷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뭔가 앞에는 금색 레이스로 되어 있고 여기 안에는 약간 무슨 무늬가 있어요. 네, 예쁘죠? 한번 얘를 꾸며볼게요. 이거를 가지고. 아까 전에는 연핑크 신발이었지만 저는 이제 찐핑크 신발을 신겨볼게요. 이렇게 짠! 이런 신발 신겼어요. 네, 예쁘죠? 그 다음에는 아까 전에 보여줬던 가방도 쏙. 자, 이런 건데 그냥 이렇게 가방 매죠? 맸죠? 이렇게 이렇게 메고서, 아, 요즘은 이런 스타일 유행이에요. 제가 원래 핑크 색깔 살려 했는데 핑크 색깔은 별로예요. 이 노란 색깔이 짱 예뻐요. 진짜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구매한 데는 유성마트예요. 유성 홈플러스. 거기서 샀는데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은 이런 비누도 있어요. 비누. 비누. 짜잔, 비누. 그 다음에는 이거는 로션. 얘는 샴푸고, 그 다음에 이거는 빗, 이거는 거울, 이렇게 거울. 그 다음에 이거는 드라이기, 그 다음에 얘는 향수. 그 다음에 이거는 향수? 향수가 두 개인 것 같아요, 이미. 그 다음에 이게 뽑아지지 않아요. 이게 뽑아졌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저는 찐핑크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이제 다 뜯어봤으니 여러분도 명절 잘 보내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